인기 대전 액션 사무라이 쇼다운의 등장 캐릭터들을 활용한 모바일 러닝 액션 게임 사무라이 쇼다운 슬래시 for kakao의 사전 등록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사무라이 쇼다운 슬래시 for kakao는 액션 사무라이 쇼다운과 더 킹 오브 파이터즈의 인기 만점 캐릭터들이 펼치는 러닝 액션 게임인데요. 점프와 공격 두 개의 버튼을 활용해 장애물을 격파하고 박진감 넘치게 전진할 수 있고요. 여기에 보다 풍부해진 SNK표 인기 캐릭터들과 보스 모드와 같은 새로운 모드들을 탑재하면서 게임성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점이 특징입니다. 사무라이 쇼다운 슬래시 for kakao의 사전 등록을 위해서는 공식 사전 등록 페이지에 접속, 이후 본인 핸드폰 번호를 입력한 다음 사전 등록하기 버튼을 누르면 완료되는데요. 사전 등록 이벤트 참가 신청을 완료한 게이머들에게는 광선검과 프리미엄 펫 뽑기권, 게임 캐시 30루비 등을 100% 지급하고요. 이벤트 기간 동안 매일 5명에게 영화 예매권 2장을 제공하는 등 다채로운 이벤트도 함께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 사무라이 쇼다운 슬래시 for kakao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10월 1일 수요일 터치터치 게임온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상이었습니다.